아, 여기는 율량동에 있는 조선게장집입니다. 연평도 꽃게를 씁니다. 쓴대. 비싸도 구하기 어려워도 연평동 꽃게를 쓴대요.
연평도 사람이니까.
아, 그러니까 여기는 들어가 봅시다. 누룽지 솥밥 엄마 들어가. 응. 여기가 오래된 곳이라는데요. 아니지, 엄마가. 엄마, 네, 아빠와. 20만 원이래요. 양이 많이, 어이구. 이건, 벌써 이렇게 나오는 거야?
없을 때 방에 앉아가 먹은 게 그때는 오래됐지 이제.
어. 여기 오래됐어요?
그 전에는 한식집 하셨다고 하던데.
아, 그래요?
3년 전인가? 응.
아, 이게 저기로 바뀌었나 보다. 어머, 세팅, 그릇이. 그릇이 되게 많네요. 어머, 과일도 이렇게, 어머, 푸짐하게 주네.
네.
시금치 엄청 비싸, 엄마. 아, 어머, 이거 물도 비싼 거야.
이거?
이거, 다이아몬드.
아, 이거
물도 비싼 거 주네요. 물도 비싼 걸 주시네. 이거 호텔에나 가야지, 주는 물인데.
아, 저희 소불고기도 맛있어 하셔가지고 오셔서 드세요.
그래요?
이게 기본 세팅이거든요.
아, 기본 세팅이 많이 나오네.
어디든.
이거 굶고 와야겠는데?
네네, 푸짐하게 나와요.
굶고 와야겠는데? 오랜만에 보네요.
단골손님이 주신 거 이거 봐.
아, 그러셔.
대림, 약업사라고 그런가? 대림인가?
한약 도매하는 데네.
예, 예, 예. 손님이 해마다 이렇게 주셔.
아, 그래요?
감사한 일이죠. <laughs> 단골손님이.
여기 맛있게 잘해주시니까. 밥을 이렇게. 와, 맛있는 소리다.
먹고
맛있는 소리. <gasps> 뭐야, 뭐야. 아이고, 막, 우리가 막 맛있네.
이제 돌솥밥도 나와요.
아, 그래요?
예요.
네. 와, 푸짐한데.
역기만 해.
아니, 뭐야, 이거, 완전 푸짐하네요. 아빠, 저기 꽃게 좋아하잖아.
다 좋아.
과일도 엄마, 이거 봐. 과일도 많이. 와, 얘 더 끓여야 되나? 잠깐만. 건조를. 맛있. 이거는 뭐야? 쓰레기 같기도 하고. 그런가 보다. 양념게장이고요. 이거 너무 맛있겠네요. 아, 제가 아침을 안 먹어서. 와, 맛있겠다. 와우. 이거 희한하다. 이런 건 처음 보는데.
짠. 아, 이거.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잡수세요.
밥 덜어놓고 물도 물 여기
어, 더 끓여야 되나 봐요. 쌀이 되게 윤기가 많이 흐르고 맛있어 보입니다. 밥이 맛있다. 맛있네. 맛있다. 게장 맛있어요?
맛있어.
네, 감사합니다. 여기 간장게장 싸지도 않고, 엄마.
맛있다. 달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맛있어요. 그 여수 간장게장보다 여기가 더 맛있는데?
여수가는 너무 심심해갖고 저기 저 냉장고 여놔도 금방 상해 버렸네.
아니, 그때, 계란 파, 파, 홍 넣어주세요. 라면 3분당 한 개 진짜 이렇게 계란을 <clears throat> 직접 후라이 해 먹을 수 있게 했어요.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잘 못 붙여요. 알려주세요. 아, 기름 많이 넣어야 돼요? 그러면은 조금 넣었는데 기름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저기 할까봐. 아, 얘는, 얘는 막, 누가 해볼까요? 잘 하고 있어요. 짠. 됐어요. 맛있겠다. 아니, 계란도 막 공짜로 주네요.
네네.
아,
이런 인간 예쁘게 하는 거는. 여기 라면 끓여 드셔도 되고요.
그래. 아. 짠. 짠. 예쁘게 됐죠. 계란 후라이 붙였어요. 예쁘지? 예쁘게 붙였죠? 그래서 오래 걸렸어요.
광복살 이렇게 불고기가 나왔는데요. 불고기를 이렇게 간장, 아이고, 이렇게 게장 국물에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맛있네요.
다가 저장한 거야?
이거 서비스로 주셨어요.
저희 사장님, 사모님.
깨는 간장게장. 꽃은 바로 당신. 안녕.
예, 반갑다고?
안녕. 안녕. 야옹. 어머, 얘 뭐야 하는 거야? 얘 기지개 펴나 봐.
여기서 주잖아. 저 먹을 거 주잖아.
안녕. 어머, 얘 누워. 어머, 얘 저기 애교 부리는 거야.
좋다, 좋다.
애교 부리는 건가 봐.
좋다고 그래.
좋다고 그러는 거야. 조선게장집 사장님께서 부모님 드리라고 서비스로 보리 강정을 주셨어요. 감사합니다.